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동대문구 톰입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내일은 완전 영하권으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특히 이런 날 조심해야 돼요. 남자끼리는 연말에 술도 많이 먹고 우연치 않은 그런 계기에 자기도 모르게 싸움에 휘말릴 수가 있어요.
아프리카 초원의 전형적인 하루입니다.
날씨가 춥죠? 남자들은 가오상한다고 장갑 잘 안 껴요. 주머니 쏟는단 말이야. 아시죠? 자, 이 상황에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근데 어, 톡, 톡 쳐.
오후 늦게 들소무리가 나타났습니다.
아, 저기요.
뒤도 돌아보지 말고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. <laughs> 자, 파트 투, 두 번째 경험이 돼. 걸로 갈 거야.
바로 앞에 젊은 사자 무리가 있습니다.
아, 저기요. 왜 치고 가세요?
얘는 누가 쳐요?
왜 쳐다봤어요?
내가 야식 왜 쳐다본지 알아? 자꾸 일러가지고. 순간 천천히 가면서 내려가죠. 쳐다보죠. 그 순간 내 손이 이렇게 갑니다.
모두가 놀라움 속에서 지켜보는 가운데
잡았어요. 그리고 순간 밑으로 내리고 제 엉덩이 뒤로 빠집니다. 왜? 거리가 있어야 돼. 이렇게 한다고, 이렇게. 어? 이렇게 한다고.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.
이백칠십 킬로그램의 악어도 굶주려 있습니다.
이씨! 이렇게 된단 말이야, 이렇게. 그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, 그리고 나 상대방이 막 맞았어. 이렇게 한단 말이야. 이렇게 안 맞으려고 하다가 너무 막 상대방 때리니까, 그럴 때 뭘 잡은 손을 밀으세요. 밀어버리고 존나게.
가족을 지키기 위해 나선 거죠.
야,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진짜야. 아, 실화야. 운동을 좀 한 사람이다. 여기 하나 잡고 여기 하나 잡고 팔꿈치 모은 상태에서 한 번에 팍 당길 거야, 나를. 오케이. 같이 간다고, 이렇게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렇죠. 그럼 나 같은 경우 일어, 일어나가지고 끝까지 하는 거야.
아주 놀라운 야생동물 동영상을 찾았습니다.
그리고 막 돌려, 돌려. 그리고 다시 또 빠져. 그리고 일어나겠죠? 그럼 다시 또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.
이백칠십 킬로그램의 악어도 굶주려 있습니다.
이거 실전 백 퍼센트예요. 누가 했다고 말 못해. 머리 잡혔을 때요. 아, 오케이. 잡았어요. 잡은 상태에서 팡 할 거란 말이야, 이렇게. 손 힘이 아니라 내 몸 힘을. 이 상태라고 하면 발을 들어가면 되는 거고. 근데 내 손이 닿을 데가 없어. 그럴 때 놓으면 안 되죠. 놓으면 안 되고 내 발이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든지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. 진짜 이상하게 가서 잡았는데 막 들어가서 잡았었는데 또 뒤로 빠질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도망간다고. 그럴 때는 갑자기 와서 똑같아. 그냥 하나만 잡고 끝까지 가는 거야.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. 만약에 손이 안 닿았어. 아, 내 뒤로 빵 했는데 손이 안 닿았어. 힘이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간단 말이야. 팔 잡은 애들은 그냥 아예 못 빠져나가게 걸어버려. 이렇게. 이렇게 그냥 아예. 그러면서 이 오른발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. 이런 연습을 많이 하면은 나중에 그게 필요해요. 아이 뭐. 아.
아이모. 디지털 고화질 화면으로 그 동영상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
우리는 타격, 타격가 아닙니까? 자, 갔어. 손가락 깔짝깔짝 대다가 어, 툭. 하나.
아, 나 정말. 예, 여기요.
여기요?
저기요. 뭐 이렇게 치고 갑니까?
여기요, 저기요는 핸드폰으로 음식을 시키는 거잖아요. 기분 나쁘게.
저기요라 그러고 왜, 왜 어깨 치고 가시냐고요.
저기요는 제가 지금 어플 개발하는 게 저기요인데 당신이 어떻게 알았어? 영상 똑바로 찍어! 지금 웃고 혼자 난리야. 왜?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. 울지 마. 응? 개그맨 하려다 이쪽으로 온 거야. 지금도 당장 갈 수 있어.
<laughs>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엄청 약 올릴 거예요. 그러다가 수위를 너무 높였다. 얘가 날 칠 것 같다. 먼저 제압을 해야 되죠. 아유 하는 순간 손이 올라간단 말이에요. 하는 순간 여기서 배로 배로 치세요. 그리고 그때 뭐 빵. 그리고 상대가 막 때렸어. 때리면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바로 <laughs> 도망가는 거예요, 여러분. 도망가는 거예요. 왜 이런 훅성이 아니고 파이팅 모션을 저희가 위로 두고 이 스트레스성을 밑에 뒀잖아요. 이렇게 가서 상대방을 때리기가 힘들어. 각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많이 크단 말이에요. 일자는 쭉쭉쭉 뻗어나가는데 크니까 상대방이 맞기가 좋아요. 자, 아니면 치려고 그러면 이렇게 온 애도 있겠지. 분명히. 아니면 가드 올리거나 내가 때릴 때 뒤로 빠진다고. 빵, 빵 그냥 빠진다고. 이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하면은 자 빠지고 수. 또 오면 빵, 또 오면 빵. 마지막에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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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그냥 그러는 거예요, 여러분. 훅성보다는 직진이 빠르다는 거. 그리고 더 빨리 갖다 내 힘을 실을 수 있다는 거. 모션이 크기 때문에 상대방이 뒤로 빠질 수 있다는 거. 빵. Good. 어떻습니까? 약간 저희 동대문구 통식만으로 풀었는데 중간에는 진지하게 간 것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처음엔 재밌게 봐주시고 중간에 이런 건 있다고 생각하시고, 지금 연말이니까 회식들을 지금 한단 말이에요. 금요일날 토요일날 보니까 술집들하고 횟집들 뭐 관련된 것들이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더라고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싸움이 일어날 게 분명히 있어요. 하지만 싸움은 안 된다는 거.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머리 아파요. 둘 중에 하나 분명 다칠 거고, 같이 다니면 또 피곤해져. 벌금이다 뭐다 진단 끊고 누워있어야 되고 액션 다 취해야 된단 말이야. 가오상하는 짓 하지 마시고 제일 좋은 건 그냥 사과하시고 항상 싸우지 말고 싸움은 피해야 된다는 거. 오늘 이걸 마무리 하겠고요. 어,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